9시 40분이네. 그냥 잘기가.
응?
잘 거가.
자야지, 이제 10시인데.
술 먹을래?
어?
술 먹을래?
안 돼. 염증인데 무슨 소리야.
낚시 갈래?
다리 아픈데 무슨 낚시인데.
네가 도와주면 할 수 있다.
내가 어떻게 도와주는데 다리가 이런데.
아니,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다.
아, 안 해, 안 해.
지금 가면은 애들 반찬 엄청 잡아올 수 있다.
아, 그냥 돈 주고 살게, 마트에서.
아니다, 낚시하는 게 싸게 친다.
아, 아니다, 아니다. 괜찮아.
100마리씩 잡아보는데.
아, 괜찮아, 괜찮아.
100마리씩 잡아본다니까.
아, 그 손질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.
손질 내줄게.
아니, 네가 다리가 그런데 어떻게 낚시를 하노?
아니, 그 발판 좋은 데 있다. 네가 조금만 도와주면 할 수 있다.
발판 좋네. 내가 어떻게 도와주는데? 내가 할 줄을 모르는데.
아니, 그냥 내가 시킨 대로 <laughs> 하면 된다고. 가자, 가자, 가보자.
아, 뭐래.
가보자, 가보자. 빨리 가보자. 준비해라.
아, 안 가, 안 가.
가보자.
안 가요.
저기 가서 지퍼백 하나 들고 와. 고기 잡으면 집어넣어야 되니까. 100마리씩 나온다니까. 들어. 그 밑에 집어넣어. 통 들어. 가자. 그 대 잘 봐라. 위에 안 돼 이게.
아, 진짜. 아니, 일도 못 가는데 무슨 낚시야, 이 다리로.
실랑만 낚시 알지? 성민주유소 옆에 그 큰 낚시방 있더라 이거. 그리 가자.
그럼 성민주유소 반대쪽으로 가게 되잖아, 이렇게 가면.
그 앞에 가갖고 유턴해야지. 밑에 가갖고.
아, 그 큰 길에서 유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조금 빨리 움직여야 된다. 왜냐면 이 고기를 잡을 때는 이 물때라는 게 있거든. 새벽 1시 반까지가 만조기 때문에 지금 채비 사갖고 가면 딱 11시란 말이야. 그러면 12시, 1시, 2시간만 딱 던지다가 바로 들어오자. 그러면 내가 봤을 때 한 40마리 정도는 기본적으로. 와, 따 이거 와 이리 시끄럽노?
아우, 시끄러라.
와, 죽이네. 낭만 할리네. 와, 나도 할리 한 대 사고 싶다.
조용히 해라.
이거 가갖고 청개비 한 통 주세요 해라.
청개비?
청개비 주세요 하면 된다. 한 통.
청개비.
빨리 갔다 와. 청개비 한 통 많이 주라 해라. 샀나 보자.
이거 냉장고에서 꺼내던데? 아이! 뭐고 이거?
아, 놀래라 씨.
이거 뭐야?
아, 상태 찌기네. 가자 가자.
아, 놀래라. 난 뭔지도 모르고 사왔네. 그냥 냉장고에서 꺼내길래 뭐 새우 이런 건 줄 알았더만 지렁이네 저거.
암남공원 치라. 암남공원 알지? 우리 옛날에 조개구이 물어 갔었다 이가.
나 암남공원 간 적 없는데?
그때 조개구이 물어 갔다 이가 바닷가 앞에.
나는 안남은 간 적 없는데?
니 아이가?
내 아니다.
아니 그때 니
나 아니라고. 난 암남공원 간 적이 없다고요. 거기서 뭘 먹은 적도 없고.
그 암남공원에서 술 먹다가 그 옆에 테이블하고 시비 붙어가지고 그 니 아이가?
아, 나 아니라니까.
<laughs> 니 아이가 그때 경찰 오고.
내 아니라고.
<laughs> 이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. 우리는 이 오른쪽을 공략할 수밖에 없겠다.
자리가 없어?
잘 잡아.
아, 야경 좋다. 뭐 보여? 진짜 축축하다. 맞지?
봐봐.
왜?
밑에 좀 뭘 걸린 거 보이지? 뭘 걸었다 이거.
아, 맞네.
걸린 거 보이지?
저거는 뭐지? 물이라고 해?
끝났다.
이게 뭐야? 이게 그거네. 저기야. 손 나와라, 이가 이거. <laughs>
방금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해봐.
감고, 탕탕.
응. 그렇지. 입질하면 도도독 한다.
이 불빛 없으니까 어디까지 간지를 모르겠다. 우리 한지 지금 20분밖에 안 지났다. 체감상 한 40분 된 줄 알았는데. 아, 소름 끼쳐. 아무도 안 나오는데.
아무도 안 나오네. 이럴 때는 빨리 집에 가는 게 낫거든.
고기가 안 온 거 아니야? 응. 아니다 싶을 때 아무도 올라오는 사람이 없어. 그래, 가자.
어?
그래, 가자.
한 시간 해봐야 안 되겠나?
뭐 안 나오는 걸 계속 잡고 있으면 뭐하냐? 다리 안 아프나? 다리 때문에 가야 된다, 자기야. 다리가 걱정이 돼서 그래. <laughs> 35분 정도 됐네.
가자, 가자. 어.
탕, 탕, 치고 감고.
천천히.
탕, 탕, 치고 감고.
지금 좀 기다렸다가 살살 감아봐. 살살 감으면서 좀 툭툭 치주고. 아니, 툭툭 스냅으로.
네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손목 아픈데.
그냥 계속 살살 감아주라. 살살 감아, 살살.
들어왔어?
살살 감아.
어디?
살살 감으라고. 토도독 한다, 입질하면.
어?
뭐고? 감아봐라. 야, 저 위에 걸렸네. 다 왔네. <laughs> 가자, 가자. 집에 가자. 안 되겠다.
참, 아픈 다리로 진짜 애쓴다 애써. 지금 우동 먹으러 갈래?
어?
우동.
짐 좀 들어라, 일단. 아야, 아야. 아야야.
됐나?
타다, 가자. 다 우리랑 같은 낚시하러 온 사람들이야. 다 전갱이 잡으러 온 사람들이거든.
아, 우리 장갱이 잡은 거가, 장갱이.
여기는 전갱이가 있으면 계속 계속 올라와야 되거든. 그러니까 사람들 집에 간다 이거. 사실은 내가 보통 이런 이제 노멀한 포인트에서 낚시를 잘 안 하거든. 보통 기본이 뭐 갯바위 타프지 나는.
그지, 지금 다리가.
오늘 뭐 좀 발판 편한데 와봤더만, 아, 날이 아니네.
근데
아, 막 다리 다치가 낚시 못 가니까 죽겠네 진짜. 배고프다.
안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고 자야 되는데 아, 괜히 나가가지고.
아, 뭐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
우리 저녁 뭐 먹었지?
죽, 전복죽.
아, 닭발 어떻노, 닭발.
좋지, 좋지.
포장해 가자. 진짜 가볍게 딱 닭발만 딱 먹고.
빨리 시켜. 빨리 시켜라, 자기야.
어?
빨리 시켜.
<laughs>
빨리 하자, 지금.
오.
맛있는 냄새 난다.
와, 맛있겠다. 아, 냄새. 좀 빨리 좀 달려대. <laughs> 빨리 먹고 싶으니까.
조금만 더 하면 날겠는데. <laughs>
사람이
문도 잘 여네.
이 사람이 이제 몸이 불편하면 평소 안 쓰던 곳을 쓰게 되더라고.
응. 응.
몸이 불편하면.
어.
어?
어.
문도 머리로 열 수 있고.
<laughs> 어.
와, 맛있겠다.
요. 요.
와, 맛있겠다.